자, 한 덩어리의 밀가루 반죽을 손으로 길게 잡아당겨. 이렇게 밀가루입니다. 어, 이거를 접는데 여기를 이렇게 접어볼 거래. 그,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? 몇 가닥이 생기는 거야? 한, 한 번 접으면은 두 가닥이 생겨요. 한 번 더 접으면 몇 가닥이 생겨? 두 번 접어요. 얘를 길게 잘라서 얘를 다시 얘를 이렇게 접는다는 거죠. 그럼 몇 가닥이 생겨야 돼요? 네 가닥이 생겨야 돼요, 지금. 맞죠? 그럼 얘는 이 곱하기 이라고 쓰겠죠. 그쵸? 어, 그러면 현재 여기에서 다시 어, 내가 여기를 잘라서 다시 접을 거예요. 맞죠? 그러면 총 네, 여기 네 가닥이 있었고 사 곱하기 사가 돼야 돼요. 여기서. 왜, 왜냐면 여기가 네 가닥이 있고 여기도 네 가닥이 있으니까, 그치? 어, 사 곱하기 사가 되면은, 자, 여기는 한 번 접으면 이게 한 번 접은 거죠. 얘는 두 번 접었던 거죠. 얘가, 그쵸? 어, 한 번 접으면은 얘가 되고 두 번 접은 거고, 그러면 얘는 뭐냐면 이의 제곱이고요. 얘는 이의 일 제곱이라고 쓸 거고, 여기는 뭐라고 쓸 수 있어? 세 번 접었더니 어, 미안. 여기 사 곱하기 이가 돼야 되지, 그치? 요, 요, 여기 요거하고 접히는 거니까, 그치? 사 곱하기 하면 얘는 이의 세제곱이라고 쓸 수 있어요. 팔이니까. 아, 그러면 x번 접으면은, x번 접으면 이의 x제곱이 되겠네요. 그쵸? 그런데 얘가 몇 가닥이 되고 싶어? 이백오십육 가닥이 되고 싶어요. 자, 그러면 x에 일 제곱하면은 여기다 x가 일 되면 이가 나와야 되는 거죠. 그거 안 되죠? x에다 이 집어넣으면 사가 되죠. x에 삼 집어넣으면 팔 됩니다. x에 네 제곱하면 사, 어, 여기다 이 곱하니까 십육이 되겠죠? x에 다섯 제곱은 여기다 이 곱하면 삼십이가 되겠죠? x의 여섯 제곱은 육십사가 되겠죠? x의 일곱 제곱은 여기다 이를 곱하니까 백이십팔이죠? 어, x에 여덟 제곱하면 여기다 이 곱하니까 이백오십육이 되겠죠. 그쵸? 그래서 x가 얼마가 돼요? 몇 번 접어야 된다고? 여덟 번 접어야 된다. x가 여덟 번 접으면 된다.